경마문화를 사랑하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문화의 조교관찰 및 예상 전문인 김요남 인사드립니다. 아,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지난주 일요 경마에서도 요남이가 해설한 경주에서 고배당이 터졌습니다. 제가 리빙티비에 출연할 때는 어, 고배당이 심심치 않게 자주 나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고배당 또 저배당 할 것 없이 어, 제가 보고 느낀 대로 예상을 해가지고 어, 경마문화를 사랑하시는 경마팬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요일날 경주 제구 경주에는 대상 경주가 있습니다. 아, 따라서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 어, 짭짤한 배당이 연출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요남이가 일요경마를 선정을 해서 일단 추천해 드리는 경주는 일 경주, 이 경주, 삼 경주, 그리고 오 경주, 육 경주가 되겠습니다. 다섯 개 경주 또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적토 비마, 순발력이 매우 뛰어난 마필인데 선입으로도 잘 뛰어주는 마필이고 어, 조교 상태가 매우 훌륭하고 좋습니다. 아, 또 거기에 출발지까지 유리한 일 번을 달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번 경주에서 우승이 유력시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번 더블퀸, 어, 일단 천삼백 미터 거리에서는 조금 힘이 들지만은 조교 내용을 반, 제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 어, 이 말이 이변을 연출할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지우지를 못했고요. 삼 번 빛나는 루비, 김옥성 기수가 조교를 했는데 말의 컨디션이 한마디로 죽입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실전 경험도 있고 출발지도 좋고, 어, 그래서 일단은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사 번은 제가 지웠습니다. 오 번, 육 번 지웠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 몰토 비바체, 어, 이렇다 할 큰 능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삼십삼 조 소동 마필입니다. 어, 이 마방의 말은 그 말이 잘 뛸 수 있도록 조교를 하다 보니까, 어, 저희들이 관찰하는데 웬만큼 신경을 써서 보지 않으면, 어, 잡아내기가 힘든 마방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일단 지워도 되지만은 노파심에 제가 지우지를 않았고요. 팔 번 포제이케이, 아, 순발력이 세 번째로 빠른데, 아, 문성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예상을 하면서 문성혁 기수가 자꾸 들어와서, 어, 일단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마지막 경주에 제가 일 번 문성혁 기수가 기승한 말을, 어, 충마로 현장에서 날렸습니다만 조한별 기수가 기승했던 이 번 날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는데요. 이번에 포제이케이 문성혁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선입으로 전개를 잘 한다면 준우승은 무난하게 달성할 수 있다. 조교 상태 양호하고 좋습니다. 다음에 구 번 거탑. 정평수 기수가 병합조기를 하면서 근성을 다져왔던 마필입니다. 연일 병합조기를 하면서 발걸음을 늘려왔는데 사실 몇 년에 한 번씩 입상하는 기술을 예상에 반영한다는 것이 웬만하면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말의 상태가 걸음걸이가 너무 좋아서 상대마로 선정을 했고요. 사, 십 번 굿초이스. 계속해서 바닥을 치고 있는데 아직까지 걸음이 안 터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대전 상대가 일단 약합니다. 그래서 이, 삼 착은 노려볼 수 있는 그러한 도전마로 일단은 선정을 했습니다. 임기용 기수가 유도를 잘해주기 바랄 뿐이고요. 어, 다음에 십일 번 알렉산드로스. 어, 유승환 기수가 이제 구경주의 실버, 실버 울프라는 말을 가지고, 어, 대단 경주에 출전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부실한 말 가지고, 어, 이번 일 경주에서 힘을 뺄 필요는 없다, 이런 생각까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번 골든 스카이, 어, 지웠습니다. 자, 요남이 예상을 정리하게 되면 일 경주는 일 번을 축으로 해서 팔 번과 구 번 상대마죠. 도전마 십 번 구초이스, 복 삼 번 빛나는 루비, 어, 이렇게 오두를 선정을 했고요. 어, 일 번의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아, 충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혹시 이 말이 당일 경주에서 안 들어온다 하더라도, 어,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 말을 꼭 기억을 하고 가지고 계십시오. 다음에는 이번에 안 들어오면 무조건 들어옵니다. 요남이가 좋다고 해가지고 그 말이 삼, 세 번 안에는 틀림없이 들어올 것이다. 어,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과거에 리빙티비에 출연할 때도 저는 그런 말을 자주 했습니다. 요남이가 선정한 것은 웬만하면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경주입니다. 국산마 육 등급 거리 천 미터 연령오픈 일반 경주 모두 십이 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일요일날 그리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주로 상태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불량주로일 때는 선행마가 유리하다는 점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 하늘을 달리다 순발력이 가장 뛰어난 마필인데 거기에다 출발 유리한 일 번을 달고 있습니다. 아, 지난주부터 다나카 기수가 조교를 하는데 한마디로 컨디션 아주 죽입니다. 뭐 저 말 좋다 한마디로 이렇게 해서 제가 노려보고 있던 말인데 하필이면 천 미터에 그것도 일 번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배당은 물고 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대길 배당에 충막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아, 문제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십시오. 이 번 레저킹 팔월 이십오일 날 뛰고 조교를 그동안 꾸준히 해가지고 출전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이 원래 지난주에 출전 예정으로 조교를 했는데 말의 상태가 엄청나게 좋아져 있습니다. 장난이 아닙니다. 엄청나게 좋아져 있고 말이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황종우 기수가 선입으로 전개를 한다 하더라도 이번 경주는 충분히 이, 삼 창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의 마주분이 과천시입니다. 또한 황종우 기수는 부산에서 서울 와가지고 처음에 왔을 때만 한 번 입상을 하고 그 이후에는 한 번도 입상을 못했고 조교도 거의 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어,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 조교를 하게 되는데, 어, 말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제가 황종우 기수니까 권해드리지는 못합니다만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얘들 과자값 정도라도 삼복과 복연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십시오. 다음에 삼 번 레인, 선입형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다 할 근성, 끈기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의 상태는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 김옥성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요. 일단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사 번 주연이 말의 상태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모든 여건을 감안했을 때 이번 경주 입상은 어려워서 지웠습니다. 오 번 찬스블레이드 역시 지웠고요. 육 번 굿 마운트, 김정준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상대마들과 비교했을 때 예상하기는 조금 어렵다. 꼭 간혹 말성은 이런 말들이 입상을 해가지고 말성 부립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일단은 선행을 해야 되고 또 일 번하고 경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도주마 정도 스타일이면 사 코너에서 아마 무너질 겁니다. 그래서 예상에는 배제했고요. 칠 번 스칼렛 퍼펙트, 선출입을 할 수 있는 마필인데 김동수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부담 중량이 직전에 비해서 사 킬로그램 늘어났는데 이 정도는 기승술 차이니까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준우승 후보 유력시되는 마필이고요. 팔 번 장성 히어로, 어, 말의 상태가 조금 올라오고 있죠. 그런데 이해동 기수라서 제가 예상에 반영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 속보왕이, 막판 끝걸음이 그래도 이번 경주에서는 통할 수 있는 끝걸음입니다. 한 달 만에 출전을 하고 있지만 어, 일단 상대마로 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십 번 스타삭스, 이찬호 기수가 이제 대상경주, 구경주죠. 출전을 하게 되는데, 아, 이번 경주에서 힘을 과연 낭비를 하면서까지 도전장을 내던질지, 아, 그건 두고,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십 번 스타삭스는 도전 마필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상을 했고요. 십일 번은 강도를 높여서 관리사가 병합조기하면서 근성을 가져와서 조교를 했지만 뺐고요. 십이 번 스틸런 문성혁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역시 배제했습니다. 자, 이찬호 기수 얘기 잠깐 하고 가죠. 지난주 제가 대상경주의 이찬호 기수 때문에 한 경주 더해서 여섯 개 경주를 했는데, 이, 그 구경주가 발주하기 직전에 칠 번이 약간 이렇게 기립을 했어요. 그래갖고 다시 내려서 다운했을 때 자세를 완전히 바로잡지 않은 상태에서 발주기 문이 열렸고, 그 상태에서 말이 나가니까 왼쪽으로 약간 치우쳤습니다. 치우치면서 이찬호 기수가 어, 가드레일에 조금 부딪혔는데, 그때의 오 번이 이미 발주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고삐를 우측으로 당기니까 말이 갑자기 육 번을 치고 칠 번은 약간 안쪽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중심을 잃어서 난관을 했는데, 제가 봐도 강착이라고 그 자리에서 얘기했습니다. 그 이제 이찬호 기수가 상복이 없는 거고요. 이혁 기수가 이제 이 번 달고 우승을 했으니까 상복이 있는 거죠. 자, 이번 이경주 정리하면 우승 후보 일 번, 상대마 칠 번, 구 번, 그리고 도전마 십 번, 복병마 삼 번, 레인, 이렇게 오두를 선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더 드린 거 이 번 레저킹, 약이 될지 독이 될지는 해당 경주가 끝나봐야 알겠습니다만 가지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상경주입니다. 국산마 육군 거리 천 미터 별정 A형 경주 모두 십이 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고, 이번 상경주는 이세마 한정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일 번 센토사 선입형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는 마필, 직전 경주 천이백 미터 거리에서 데뷔전을 가졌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 출발지가 유리한 일 번을 달고 있지만은 선행력도 뛰어나지만은 자력 입상은 조금 어려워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 번 하늘나래 임기훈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천 미터 거리 선입으로 끝까지 선전한다면 도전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임기훈 기수는 구경주의 청담도끼를 기승하게 됩니다. 아, 웬만하면 우승할 겁니다. 다음에 삼 번 지우고요. 사 번 엠제이타운, 아, 추이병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직전에 뒤에서 올라와서도 상당히 좋은 호기록을 작성한 바 있습니다. 박으름 기수가 이번에 딱 한 번인가 조교를 해봤습니다. 아, 이번 경주 어, 이십구 조에서 제가 아까 다른 말 한두를 얘기했는데, 어, 우승 유력시 된다. 편성으로 봤을 때 그렇게 됩니다. 다음에 오 번 골드 파티 사십 조 소득 마필인데요. 어, 선출입을 할 수 있는 마필로서 일단 말의 상태가 양호하기 때문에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육 번 투어 다이아 이하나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이하나 기수가 여기에서 입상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칠 번 킹 오브 썬데이 사 번하고 두 마리를 출전시키고 있는데 칠 번은 치워도 될 것 같습니다. 보내주지 않으면 오기 힘듭니다. 팔 번 아이언 하트 주행심사를 여유있게 합격을 했던 마필인데 이찬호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찬호 기수가 입상해서 올 수 있는 말 중에 한 마리가 팔 번 아이언 하트인데 제가 이거를 조금 노리고 있었는데 왜 뺐느냐 하면은 또 상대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 능력 우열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팔 번 아이언 하트는 요주의마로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 에이스 솔롱고, 어, 직전에 추입력을 과시하면서 아쉽게 삼착을 했는데 여유가 조금 있었습니다. 아, 김정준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요즘에 김정준 기수가, 아, 십 조 소속의 말을 조교를 많이 하고 많이 기승을 하게 되죠. 아마도 십 조의 승부 기수로 기용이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일단 상대마로 보고요. 십 번 원더풀 딕시, 선입형의 주행 십성을 가지고 있는 마필인데 이동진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조 소속 마필인데요. 이 말이 새벽에 조교를 하는데 굉장히 날렵하고 가볍고 좋습니다. 아, 이번 삼 경주에서 조교가 잘된 말을 하나 추천해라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질문을 한다면 십 번 원더풀 딕시라는 말을, 어, 여러분들에게 조교가 좋고, 어, 상태가 좋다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말 중에 한 말입니다. 아, 그런데 왜 이 착으로 놨느냐? 이번 상경주는 고창 기수, 박으름 기수가 안쪽에 번호를 부여받고 있는데, 아, 일단은 모든 여건상 사 번이 더 좋아 보였고 그래서 능력상 사 번을 우승 후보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로 상대마 십 번, 구 번 순이고 도전마 이 번 하늘나래, 복병마 오 번 골드파티, 어, 최종 오 두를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육 번 아니죠. 육 번이 아니고 팔 번 아이언 하트는, 어, 일단 요주의마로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국산마 오건 거리 천삼백 미터 연령오픈 핸디캡 경주 모두 십이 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십니다. 이번 경주는 우열이 조금 드러난 듯 하면서도 기복이 심한 말들로 편성된 경주로서 짭짤한 배당이 연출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번 타우러스 직전 경주 중간 후미그룹에서 안효리 기수가 최선 다해서 입상에 성공했던 마필 최근에 전적을 보면 이 말이 연속 입상에 성공하고 있죠. 자, 주로가 가볍다면은 선입으로 나가지 않으면 이 말은 입상을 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흙탕물이 튀거나 어, 진로가 조금 확보가 되지 않으면은, 어, 입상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 연거푸 입상을 하기 위해서는 상대도 조금 만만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상대가 좀 강합니다. 그리고 이 말이 이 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되는데 이 착을 할 바에는 일 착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일 착 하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다시 이, 삼 착으로 전락할 가능성도 많습니다. 다음으로 이 번 라온 시리우스, 이 말도 역시 이 착 승급인데요. 주행 심사를 합격한 이후에 두 번 실전 경험을 한 말인데, 어, 박병용 기수가 십사 조 온정 출장 조교를 한 마필로 어, 대상경주에 또 박병용 기수가 기승을 하게 되지만, 어, 이번 경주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어차피 박병용 기수는 대상경주 가봐야 들놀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곳에서라도, 어, 착순상금이라도 벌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삼 번 백삼 매니캔, 어, 이 말도 이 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되십니다. 어, 이 번과 마찬가지로 주행심사를 합격한 이후에, 어, 실전 데뷔전에서 우승을 한번 했고 직전에서 인기마였는데, 어, 능력 발휘가 조금 아쉬움이 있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상대를 보니까 조금 강해서, 어, 제가 도전마로 예상을 했고요. 어, 문제는 사 번 명진맨, 이 말이 앞에 가면 더 잘 뛴다는 사실이 문제가 되는데요. 어, 도망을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아, 일단은 현장에서 흐름을 봐야 되겠지만, 어, 이동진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그래서 예상에서는 치우지도 못하고, 어, 일단은 요주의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오 번 해들매, 직전 경주의 선입작전 전개 가지고 우승을 했던 마필인데 여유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막판에는 추진이 좀 덜 나왔고요. 장추열 기수가 이제 이 말을 기승을 하게 되는데, 어, 막판 끝걸음도 좋습니다. 어, 이번 오 경주에서 조교가 제일 잘 된 말은 어떤 말입니까? 하고 그러면은 제가 오 번 해들매입니다. 아, 승급을 했지만은 충분히, 어, 경쟁력 있고 근성 있고 연승을 할 수 있는 능력마로 판단을 합니다. 다음에 육 번 오제이 확답 치웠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씨케이퀸, 이철경 기수가 이십사 조에 온정을 가서 조교를 하는데, 어, 걸음이 상당히 신장이 되었지만은, 어, 그렇게까지 썩 좋아 보인 점은 별로 많지가 않아서 예상에 배제했고요. 자력 입상은 힘들어 보이고요. 팔 번 라온 미라클, 어, 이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직전 계속해서 아쉬움을 주고 있죠. 이제 한 번쯤 비축해 놓은 전력을 한꺼번에 쏟아부을 정도라면 준우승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어서 구 번 오피리버 지웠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 시스푸마 위너, 어, 이 집 오십사 점 말들이, 어, 조교할 때 보면 컨디션이 좋고 말들이 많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관리사가 주로 조교를 했는데, 어, 일단 바닥을 쳐서 이렇게 드러난 능력은 없지만, 어, 기본적으로 말 사이즈로 봤을 때는 이번 경주에서 웬만하면은, 어, 준우승은 거뜬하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어, 상대말로 보고요. 어, 그 다음에 십일 번 가즈아, 아, 직전에 우승을 해서 강한 상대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에서 그다지 큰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또한 이번에 편성상 번호가 외곽이기 때문에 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상에는 배제했습니다. 아마도 이 말을 예상에서 빼게 되면 이번 경주는 배당이 조금 나와주겠죠. 자, 오 경주 오 번 우승 후보, 팔 번, 십 번 상대마, 도전마필 삼 번 백삼면이견 복병마 이 번 라온시리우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만, 여기에 이제 함수 관계라든가 이런 것을 종합해 볼 때는 약간의 혼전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육 경주입니다. 국산마 오 군 거리 천 미터 핸디캡 경주 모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 번 스피드 캡틴. 어, 직전 경주에서 인기를 끌었으나 능력 발휘가 제대로 안 됐던 마필이고, 어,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박병윤 기수가, 어, 정성을 들여 조교를 했고, 조교가 끝난 다음에 발주 연습을 하는데 총알처럼 튕겨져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출발지가 유리한 일 번이기 때문에 선행 댁만 받으면 결승 라인까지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번 금화 클리프, 어, 레이팅에 딱 걸렸습니다. 일 점부터 삼십오 점까지 적용되는 레이팅 점수인데요. 이번 경주에 삼십오 점까지입니다. 이 이 번 금화 클리프가 딱 삼십오 점에 걸려 있습니다. 이 말이 일곱 번 뛰어서 한 번도 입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등급이 올라갈 이유가 없죠. 어, 그래서 제가 도전마로 선정을 했고요. 어, 삼 번 속보태자 삼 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됩니다. 어, 이 말은 스물네 번 뛰었으니까 어차피 일 착 할 수 있으면 상금이라도 좀 벌어봐야 되겠죠. 그런데 상대가 셉니다. 아, 그래서 예상 배제했고요. 사 번 중전마마 장추열 기수가 이 말에 조교를 담당을 했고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아, 직전 경주에는 문정균 기수가 입상에 성공했던 마필인데 부담 중량이 일 점 오 킬로그램 늘어났고 삼 차 가면 승급을 하게 돼 있는데 과연 승부수를 던질지 안 던질지, 어, 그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만 일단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 만보천하, 아, 방춘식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이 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말도 예상에는 배제했고요. 어, 육 번 송암준, 아, 직전 경주의 선입으로 전개해가지고 최선을 다했으나 결승 라인까지 접전을 펼쳤는데 코 차이로 패했던 마필이죠. 어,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조교 많이 했고 신경 많이 썼고 잘 해놨습니다. 승급전이지만은 직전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발걸음이 많이 신장이 되어 있어서 제가 우승 후보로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말이 되겠습니다. 상대방입니다. 다음에 칠 번 솔파랑 소독조 마필과 병합적이라면서 근성을 다져왔던 마필인데, 어, 제가 이 일일이 그 발췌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해드리, 해드렸으면 좋을 텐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 병합조교 같은 것은 예상제를 구매하실 때 아마 조교평란에 기재되어 있을 겁니다. 어, 이 말은 팔월 삼십일일 날 다습한 상태에서 주행심사를 받았고 그 직전에 이제 저 실격을 당했죠. 어, 그리고 이제 구월 칠일 날 재검을 여유있게 합격을 했는데 박상우 기수가 어느 기수로 교체될지, 박상우 기수가 계속 기승을 할지, 어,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상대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팔 번 쏜살같이 오십 번 뛰어가지고 우승 이 회 한 마필입니다. 어, 이 말은 이제 조금 더 있다가 한두 번 뛰다가 이제 경마장을 떠나야 되는 부실한 마필입니다. 어, 여섯 살짜리 국산 암말이죠. 어, 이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혹시 또 모르죠. 이번 기회에 주로가 가벼울 때 기습적으로 선입으로 승부수를 던질지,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예상에는 반영을 안 했습니다만 지우지는 않았습니다. 다음에 구 번 성불 챔프 일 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돼 있는데 역시 지워야 되는 마필이고요. 십 번 퍼스트킨, 어, 바닥만 치고 있는 부실한 마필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 플라잉카 삼십팔 조 소속 마필인데 이 말은 조교할 때 보면은 걸음이 조금 신장이 돼 있는데 조교 상태도 좀 좋습니다. 그런데 이 기회, 이 기회 기수 믿고 배팅 못하죠. 삼 차 가게 되면 승급을 하는데 역시 지웠습니다. 그리고 십이 번 아름다운 소풍, 정정희 기수가 신경을 쓰고 조교를 잘했습니다만 번호도 외곽이고, 어, 큰 기대하기 어려운 마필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육 경주에서는 전개상으로 봤을 때 삼 번이 선행, 그리고 안쪽에 일 번, 그리고 외곽에 육 번, 십이 번 나란히 전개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삼 코너 중간에서 이제 조금 갈림길이 나올 것입니다.
자, 예상을 마무리하면은 일 번 스피드 캡틴을 축으로 해서 상대마 칠 번, 육 번, 그리고 도전마 이 번, 복병마 사 번, 중전마마, 그리고 요주의 마필로 제가 삼 착 승급을 하게 되는 삼 번 속보태자를 놨습니다. 아, 그렇지만 팔 번도 지우지는 말고 현장까지 가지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육 경주에서 그래도 조교 상태로 논할 때 가장 좋은 말은 어느 말이냐고, 어, 질문을 한다면 저는 육 번과 칠 번 두 마리를 한꺼번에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스피드 캡틴 조교도 잘했고 발주까지도 잘했습니다. 발주 연습까지도 잘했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어, 현장에서 육 번, 칠 번, 일 번 순으로 들어올지 아니면은 칠 번이 들어오고 육 번, 일 번이 못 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현장에서 한 번쯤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제가 리빙티비에서 했던 방식 그대로, 어, 능력이 있으면 있는 대로 올 수 있는 말, 어, 배당말을 꼭 골라서 하는 건 아닙니다. 아, 기본 능력이 사이즈가 되면 예상에 반영하고 사이즈가 조금이라도 안 된다 싶으면 저는 가차없이 버립니다. 일단 경주라는 것은 뛰어봐야 결과가 형성되기 때문에 결과가 어찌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제가 보고 판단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계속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요남이었습니다.